프랑스 서북부 노르망디 해안에 신비로운 곳이 있습니다. 둘레가 960m, 높이가 가장 높은 곳까지 90m 이상 되는 바위로 된 섬으로 그 지역 조수간만의 차이가 15m나 됩니다. 밀물이 되면 물이 차올라 섬과 육지가 분리되는 곳이었죠. 이 섬에 8세기경 예배당이 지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오베르 신부의 꿈에 대천사 미카엘이 나타나 예배당을 지으라고 명했습니다. 이 꿈을 무시하던 신부는 자신의 머리에 난 구멍을 확인한 후 결국 공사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천사 미카엘은 악과 대적하는 존재로 중세 기독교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죠. 몽생 미셸이란 몽은 마운틴, 생 미셸은 성자 미셸, 즉 대천사 미카엘을 의미합니다. 예배당이 점차 커지면서 수도원으로 자리 잡게 되고 웅장한 고딕 건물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3층 건물로 1층에는 창고와 사제실, 2층에는 기사의 방, 마지막 층에는 식당과 회랑이 있습니다. 회랑의 정원을 하늘과 바다 사이에 매달린 정원이라고 부릅니다. 수도원이 요새로 변한 시기가 있었죠. 14세기경 백년전쟁이 일어났을 때 영국군이 쳐들어왔습니다. 당시 영국군이 남겨놓고 간 대포도 보입니다. 프랑스 혁명 당시에는 이곳을 감옥으로 사용하기도 했고 1863년에 결국 수도원은 폐쇄되었죠. 섬 아래쪽 마을을 지나 수도원으로 올라가는 길은 좁고 꼬불꼬불해서 중세적 느낌이 강합니다. 지금은 관광지로 변해 상점과 레스토랑이 들어서 있죠. 방파제가 건설되고 계속된 공사로 결국 육지와 섬은 연결되었고 몽생미셸의 준엄하면서도 아름다운 모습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1979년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프랑스의 랜드마크로 손꼽히고 있습니다.